좋아요, 구독 눌리도! 너그 날개 달린 말 페가수스 아나? 영웅 페르세우스가 메두사의 목을 잘랐을 때 잘린 목에서 튀어나온 말이 바로 페가수스거든. 오늘은 페가수스를 길들인 영웅 벨레로폰테스 이야기 해줄게. 벨레로폰테스의 원래 이름은 히포누스였어. 히포누스는 코린토스의 참주였던 벨레로스를 실수로 죽이게 되거든. 이 일을 계기로 코린토스에서 추방당하게 되지. 이때부터 사람들은 그를 벨레로폰테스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되는데 벨레로스를 죽인 자라는 뜻이었다고 해. 추방당한 벨레로폰테스는 자기의 죄를 씻기 위해서 티린스의 프로이토스 왕을 찾아가. 왕이시여, 죄를 씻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부디 저를 거두어 주십시오. 다행히도 프로이토스 왕이랑 스테네보이아 왕비는 벨레로폰테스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거든. 모든 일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듯 했지만 운명은 벨레로폰테스를 가만히 놔두지 않았어. 왕비 스테네보이아가 벨레로폰테스한테 반해버린 거라. 잘생겼는데? 완전 내 스타일. 그날 밤 왕비는 벨레로폰테스의 침실에 몰래 찾아가. 응? 왕비님이 여기까지 웬일이세요? 벨레로폰테스, 저 당신한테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왕비님 이러지 마세요. 거절입니다. 자존심이 상한 왕비는 곧장 왕을 찾아가. 왕이시여, 벨레로폰테스가 저를 몰래 불러내서 사랑한다고 했어요. 제가 왕비인 걸 뻔히 알면서 어떻게 그런... 감히 거둬준 은혜도 모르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노. 당장 없애버리고 싶지만 찾아온 손님을 죽여선 안 된다는 관습이 있으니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다음날 아침 프로이토스 왕은 벨레로폰테스를 불렀어. 벨레로폰테스, 부탁이 있다. 네, 폐하의 부탁이라면 무엇이든 들어드리겠습니다. 이 편지를 리키아의 이오바테스 왕한테 전해줄 수 있겠나? 아주 중요한 편지라서 특별히 니한테 부탁하는 거다. 네, 맡겨만 주십시오. 벨레로폰테스는 프로이토스 왕이 준 편지를 가지고 리키아의 이오바테스 왕을 찾아갔어.
티린스의 프로이토스 왕의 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편지? 어디 한번 읽어볼까? 편지를 읽은 이오바테스 왕은 깜짝 놀랐어. 그 편지에는 이 편지를 가져온 자를 당장 없애주십시오 라고 써 있었거든. 과연 편지를 가지고 온 벨레로폰테스는 무사할 수 있을까? 다음에 이야기해줄게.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